반갑습니다. 책 읽어주는 여사장입니다. 오늘은 아기곰의 재테크 불변의 법칙, 지은이는 아기곰입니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 책을 쓴 동기가 아들을 위해서 썼다고 해서 가슴이 짠했습니다. 세상의 아버지의 마음이 똑같을 것입니다. 할 수 있으면 모든 노하우를 그대로 전하고 싶지만 그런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20 내지 30대의 아들과 같은 시대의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고 잘 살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 책을 바친다고 했습니다. 저도 우리 아이들이 20대입니다. 아직은 대학생이고 원래 대학을 졸업합니다. 많은 고민이 있을 것입니다. 그 고민을 다 함께 할 수 없지만 작은 힘이라도 보탤 것입니다. 언제나 그 자리에서 제가 배운 것을 조금씩 조금씩 전수할 것입니다. 아기곰은 경제적 자유란 말 그대로 자유를 얻는 것이다. 먹고 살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 본인이 하고 싶은 무엇이라도 할 수 있는 자유를 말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심신에 지친 본인을 위해 몇 달간 해외여행을 다녀와도 생계를 포함하여 현재의 생활 수준을 유지하는 데 아무 지장이 없는 경지를 경제적 자유라고 합니다. 물론 누구라도 직장을 그만두고 그동안 번 돈으로 몇 달간 해외여행을 갈 수는 있습니다. 귀국해서 새로운 직장을 얻으면 그만이다. 하지만 이것은 경제적 자유라고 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이런 생활을 하고 있다면 20년, 30년 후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도 본인을 찾아줄 직장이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라는 말입니다. 무엇이라도 본인을 찾아줄 직장이 본인 무엇이라도 할 수 있는 자유를 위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경제적 자유란 본인이 모아둔 돈 또는 임대 수입이나 금융수입 등 본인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에서 생활비 이상의 수입이 계속 조달되는 상황을 말합니다. 부동산 투자를 위한 지침. 첫째, 보이지 않는 손, 시장의 원리를 파악하라. 둘째, 인구가 줄면 집값이 떨어질까? 셋째, 베이비부머의 은퇴는 재앙이 될까? 넷째, 좋은 투자처를 고르는 입지를 보라. 입지의 3대 요소, 교통, 교육, 환경을 따져보라. 여섯째, 새 아파트가 좋을까, 낡은 아파트가 좋을까? 일곱 번째, 아파트는 땅이다. 여덟 번째, 집을 샀다 팔았다 해야 돈을 벌까? 아홉 번째, 투자도 심리 싸움이다. 열 번째, 투자 심리는 집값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 11번째, 실수요자가 내 집 마련을 쉽게 하지 못하는 이유. 12번째, 상승장과 하락장에서의 전략은 다르다. 13번째, 아파트 그 대안은 없는가? 14번째, 2030 세대에 위한 조언. 15번째, 집을 왜 사야 하나? 집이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집은 주거를 위한 장소이다 라는 명제에는 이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전세나 월세의 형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집을 소유하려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이 반드시 시세 차익 때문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 집 마련에 성공한 사람들은 이렇게 마음이 뿌듯할 줄은 몰랐어요. 이다. 무엇이 그렇게 뿌듯할까? 물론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첫째는 주거 안정성입니다. 자기 집에서 살면 본인이 원할 때마다 그 집에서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세로 살게 되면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2년마다 거주지를 옮겨야 합니다. 둘째, 집에 대한 애착. 전세를 살면서 아쉬운 점이 많았을 것입니다. 지저분한 싱크대도 갈아버리고 싶지만 100여만 원이 넘는 돈을 함부로 남의 집에 투자하기는 싫었을 것입니다. 헌 싱크대를 계약기간 동안 달리 보관할 장소도 없을 뿐더러 2년 후 이사갈 때 헌 싱크대를 도로 달아놓고 새 싱크대를 떼가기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밤새도록 아내와 때에 절은 싱크대를 비눗물로 씻기도 합니다. 사람은 뭔가 소유할 때 애착이 생깁니다. 셋째, 성취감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집에 대한 애착이 유달리 강합니다. 장가를 가서 부모님의 도움 없이 내 집 마련을 하는 순간이 경제적으로 완전히 성인이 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대화 1. 이장. 어이 김씨, 어디 다녀오나? 김씨. 이번에 작은 아들이 서울에 집을 샀다고 해서 다 구경 다녀오는 것입니다. 이장. 집을? 김씨. 응, 이번에 아파트를 샀다고. 대골이야, 대골. 이장. 허허, 그 코올리개가 벌써 커서 집을 다 사고 대견하는구만. 김씨. 그럼 막걸리가 대수인가? 자, 가세 가. 내가 막걸리 한 잔 살게. 대화 2. 이장. 어이 김씨, 잘 다녀오나? 김씨. 이번에 작은 아들이 삼성전자 주식 100주를 샀다고 해서 구경 다녀오는 거야. 이장. 삼성전자 주식을? 김씨. 자네 삼성전자가 얼마나 좋은 회사인 줄 아나? 이장. 몰라. 김씨. 텔레비전도 만들어. 이장. 자넨 복도 많으 막걸리나 한 사발 사게. 김씨. 내가 자네한테 막걸리를 왜 싸? 우리나라 어른들의 기본 생각입니다. 어떤 대화가 더 자연스러운가? 더구나 나이 드신 분들께 집이란 자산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집을 사는 것입니다. 집을 사는 것은 강제저축 효과가 있습니다. 풍족하게 쓰고 남아서 노후까지 문제없을 정도로 높은 수준의 소득을 거두는 사람이면 미래에 대한 걱정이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정도로 충분한 수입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기대 수명이 점점 길어지고 은퇴 시기가 당겨지면서 은퇴 후 삶의 질이 사회 문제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투자 상품은 계속 오르지만 않습니다. 오를 때도 있고 내릴 때도 있습니다. 자본주의 시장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를 두려워해서 이불 속에서만 있는다는 것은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역사는 도전과 응전의 점철입니다. 아무런 위기가 없으면 기회도 없습니다. 눈을 들어 세상을 보라. 서브프라임 사태와 리먼 브러더스 사태, 그리고 코로나 사태 이후 망해갈 것 같은 미국의 주가가 2022년 11월 역사상 최고치인 3만 포인트를 갱신했습니다.
두려움의 이불에서 나와 세상과 싸워 이기십시오. 당신의 집은 평균 이하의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려워하거나 좌절하지 마십시오. 당신에게는 지금까지의 전세를 역전시킬 용기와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